우와, 저것 봐.
코코넛이네.
목말랐는데 잘 됐다, 크롱. 근데 저거 어떻게 따지?
내가 해볼게. 으, 이, 이. 어, 안 되네.
내가 해줄게. 으쌰.
우와, 고마워, 포비.
아, 시원하다.
근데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 나도.
나도.
나도. 크롱.
나도.
여기가 어디지? 얘들아, 일어나봐.
왜?
무슨 일이야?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까 그 숲속 아니냐, 크롱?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사방 군데가 다 바다야.
으아! 우리 무인도에 갇힌 거야?
아니야, 방법이 있을 거야.
안녕?
갓파?
맞아. 나 갓파야. 잘됐다. 우리 좀 여기서 내보내줘. 안 돼. 그냥 보내줄 수는 없지. 내가 이 상자에 보물을 숨겨놨어. 이 상자를 열어서 보물을 꺼내면 이 섬을 탈출할 수 있게 도와줄게. 비밀번호에 대한 힌트는 섬 곳곳의 유리병 안에 숨겨져 있어. 비밀번호는 총 3개야. 채, 그냥 여기서 기다리면 누군가 우리 찾으러 오겠지. 이 섬은 아무나 발견할 수 없어. 그러니 지나가는 배도 없겠지. 밤이 되면 꼼짝없이 짐승들의 먹이가 될 거야. 그래도 여기 있고 싶다면 어쩔 수 없고. 그럼 이따 봐.
여기 유리병 있다.
어디? 어디 있냐, 크롱? 어서 열어봐.
응, 알겠어. 어떤 사람이 죽기 직전 벽에 글을 남겼다. 과연 어떤 음식을 먹고 죽은 것일까? 1번 짜장면, 2번 돈가스, 3번 비빔밥, 4번 탕수육, 5번 떡볶이.
떡볶이 아니냐, 크랑? 너무 매워서 죽은 거 아니냐, 크랑?
에이, 그럴 리가 없잖아. 좀 더 생각해보자.
어, 포비, 그 종이 좀 돌려봐.
비빔밥!
비빔밥?
정답은 3번이야. 첫 번째 비밀번호는 3이야.
갓파는 우리 구해줄 수 없는데. 에이, 정말.
어, 이건가?
어? 어디, 어디? 나도 몰래, 나도.
다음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9 빼기 6은 3, 9 더하기 6은 3, 9 더하기 9는?
에이, 쉽네. 9 더하기 9는 18이잖아. 근데 9 더하기 6은 3이라잖아. 뭔가 규칙이 있는 게 아닐까?
뭘까?
에이, 우리 해지기 전에 빨리 맞춰야 해. 시간이 없단 말이야, 시간이. 시간!
시간! 9 더하기 6은 15잖아. 이걸 시계로 계산하면 15는 3시, 그러니까 3이지. 그럼 9 더하기 9는 18이니까 6시. 답은 6이야.
두 번째 비밀번호는 6이었네.
이제 딱 하나만 더 알아내면 되네. 근데 쪽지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지롱.
엥? 에디, 너 진짜 열심히 한다.
어? 아, 아니. 다 같이 나가면 좋잖아. 히히히.
어서 그 쪽지를 풀어보자.
보기는 문제의 낱말을 포함한 분류이다. 를 낱말로 만든다면 무엇이 될까? 1번 동물, 2번 행성, 3번 도시, 4번 물고기, 5번 색깔.
그게 무슨 말이지?
어렵다.
아이, 저 까마귀 때문에 집중이 안 되잖아.
까마귀? 아, 까마귀야!
까마귀?
응, 글자를 다시 배열해보면 까마귀. 까마귀는 동물이니까 정답은 1번.
오,
그러네.
그럼 마지막 번호는 1이네?
이제 다 찾은 거네. 어서 보물상자를 열어보자. 엥?
오이? 아이, 저게 뭐야? 우리 보물찾기 실패했나 봐.
우와!
오, 너네 성공했구나. 보물을 찾았네. 설마 오이가 보물이었어? 보물을 찾아줬으니 여기서 나갈 수 있게 해줄게.
우와, 탈출이다!
우와.
Yes!